의미가 될 수 있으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.
반갑습니다. 유튜브 털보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챌린저 정글 강의 방송을 봤습니다. 이블린 강의 방송을 봤는데 볼 때 엄청 쉬워 보이더라고. 감전, 돌발일격, 시야수집, 끈질긴 사냥꾼, 승전보, 최후의 들어줄게요. 아, 와드 했어야 되는데. 아, 시작부터 그 챌린저가 말씀한 거 까먹었습니다. 와드를 받고 와서 상대 정글 동선을 먼저 파악했어야 되는데 동선을 파악 못했죠? 이러면은 찍어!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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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, 됐어. 이러면 됐어. 녹턴 bottom. 그럼 얘네 블루는 누구 거다? 내 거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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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내 거. 맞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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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 아, 턱갱각 예쁘다. 이기죠 이기죠. 쫄지 말고 싸우면 이기죠. 이기죠 이기죠. 어? 역갱각 예쁘게 잡혔네. 은신 들어가.
나머진 버려도 돼.
이거 아리한테 시비를 걸 것 같거든? 느낌이? 안 들어오네. 됐다. 이런 킬. 어, 좋았죠? 근데 bottom이 좀
Nope.
어? 그냥 빠지지?
Nope.
잡았고 못 도망가게. Good. 안전하게 안전하게. 어, 어차피 잡으니까 안전하게. 좋아 좋아. 괜찮지? 그리고 집가. 집 가서 뭐 사냐? 룸메 사고요. 진짜 이블린한테 꼭 필요한 거 암흑의 인장. 이제 신발 사. 갱 갈 때 제일 필요한 거 상대 스펠 체크랑 스킬 체크. Bottom spell이 어떻게 됨? 근데 애들이 스펠을 안 알려줘. 야스오 플 없지? 그러면 무조건 가줘야지. 근데 리브님 리브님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이게 챌린저 방송에서는 아니랬는데 게임이. 노플? 노플은 무조건 잡았고. 나이스! 좋았죠? 우리 점수대에서 왜 이블린이 사기냐면 원래 높은 점수대는 이블린한테 각을 별로 안 준대요. 근데 지금은 잘 줌. 어, 이 판은 잘 줌. 하위! <laughs> Hi.
A few moments later.
어, 다 던져, 다 던져. 신났어 아주. 메자의 풀 스택. 자, 미포 뭐다? 노플에 노일이다. 넌 그럼 이러면 죽어야 된다.
Nope.
바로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요. 뭐하냐 너? 지금 딜은 보시면 답 없습니다. 봤지? 이게 챌린저 방송을, 강의 방송을 본 그 힘이다. 이제 저는 옆에서 각 살살 보면서 여기다가 하면 일로 와. 이렇게. 어. 제일 중요한 놈들 한 명씩 잘라주면 돼요. 다시 은신 들어가고 일로 오거든 애들. 여기다 이거 걸면 일로 와. 일로 오게 돼 있어. 그럼 하위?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. 어? 잡아주면 되는데 어? 이거 한타 왜죠? 방송 보면 이렇게 하면 이겼거든 한타. <laughs> 좋아. 일로 와라 얘들아. 얘들아 일로 와. 일로 와. 얘들아 일로 와. 얘들아 일로 와. 바론 가야 되는데. 지금 가자. 지금 다시 가자. 안 가, 안 갈게요 바론. <laughs> 안 와. 애들이 안 와. 이상하다. 그 방송 보면 이득 보면 다 와가지고 게임 터뜨렸는데. 어어? 어? 어? 됐다. 잡으면 되지? 이제 진짜 바론 가실? 야, 솔바론 뛰다 죽었다. 하... 메자이 풀 스택 다시 쌓았고 에이피는 천삼십육을 찍었습니다. 천삼십육. Come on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너무 안 좋은데? 자리 너무 안 좋은데? 어, 알레스타 솔직히 사기 아닙니까?
No!
와, 니마, 니 왜 여기 있어요? 아니, 왜 여기 계세요? 의미가 될 수 있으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.
야, 이거 킬 몇 킬 나나 보자. 지금 사십팔 대 칠십사거든요? 뭐야? 뭐야? 뭐야?
아, 이거 맞으면 죽거든?
Nope.
어? 이거만 피했으면, 어? <laughs> 야스오보다 알리스타가 많이 넣었어. 구. 백삼십구 킬. <laughs> 총 백삼십구 킬 나왔어요. 아으.